안녕하세요. 책 읽는 아줌마 앤다줌마입니다. 오늘도 장은주 작가님의 이토록 삶이 채워지는 순간들을 낭독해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귀한 깨달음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함께 걷는 게 최고의 선물이다. 청춘은 다시 돌아오지 않고 하루의 새벽은 한 번뿐이다. 좋은 때에 부지런히 힘쓸지니 세월은 사람을 기다리지 않는다. 도연명. 학창시절 어렴풋이 떠오르는 추억이 있다. 좋은 음식을 먹거나 멋진 곳에 함께 가지는 않았어도 주말에 한 번씩 엄마와 산에 오르곤 했다. 얼마 전에 무얼 했는지는 생각이 잘 안 난다. 그러나 가끔 산에 갈 때의 모습은 지금도 잊히지 않는다. 오랜 세월이 지났음에도 그때가 떠오르는 이유가 뭘까? 특별한 것도 없는데 산속에서 무슨 재미가 있었을까 싶다. 그런데도 생각이 나는 것은 그때 그 순간이 오롯이 즐거웠기 때문이다. 바퀴벌레 가족이란 말이 있다. 집에 가장이 들어왔을 때 가족들은 현관에서 인사를 하고 나면 그 자리를 뜨기 바쁘다. 바퀴벌레가 스며들듯 그렇게 각자의 방으로 사라진다. 그리고 밖으로 나오지 않는다. 다들 방에서 노트북이나 스마트폰으로 혼자 논다. 자신의 방에서 전 세계와 연결되어 아쉬울 게 없다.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빠져들게 된다. 그저 먹거리만 해결되면 그만이다. 하지만 그들은 외롭다. 지금 너무 흔한 풍경이지 않은가. 이런 풍경이 지속되면 답이 없다. 한 집에 사는 가족이 도대체 어떤 의미가 있을까? 아이들이 자랐을 때를 상상하면 안타까운 마음도 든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어떤 걸 남겨줄지 더욱 고민이 많아진다. 물질적 풍요로움은 아니어도 함께 걸었던 경험의 재산이 많기를 바랐다. 돈은 아무리 많아도 그리 오래가지 않는다. 쓰는 순간 잠시 기분이 좋을 뿐이다. 그러나 경험이 많은 사람은 다르다. 마음이 허전한 날 함께 걷던 그리움 하나로 살아갈 힘을 얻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예상치 못한 코로나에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많아졌다. 그만큼 챙겨야 할 것도 늘어나 부담도 커졌다. 잔소리와 스트레스가 이전보다 쌓여가니 방법을 찾아야 했다. 그대로 있으면 관계만 자꾸 멀어질 것 같았다. 어떻게 하면 다 같이 평온하게 보낼 수 있을까? 그 전에 시간이 없어 하지 못했던 것들을 하나씩 해보기로 했다. 조금만 관심을 가지고 관찰하면 할 수 있는 일들이 보인다. 하루 한 번은 다 같이 걷기로 했다. 오전에는 각자의 일에 충실하고 정해둔 시간이 되면 알람을 맞추어 두고 무조건 나갔다. 처음에는 집 주변 골목을 산책하고 가끔 자전거를 타기도 했다. 매일 나가서 걷는 데 익숙해지자 뭔가 새로운 걸 찾기 시작했다. 이런 시간에 작게 도전해서 재미를 느낄 만한 게 뭐가 있을까 고민하다 등산을 떠올렸다. 가끔 아이들과 산에 가면 조금만 걸어도 힘들어했다. 평소 많이 뛰어노는 아이들인데도 달랐다. 이번에 체력을 좀 길러주는 게 좋겠다 싶어 제안을 했다. 가벼운 산행은 가끔 했지만 이번에는 협상이 쉽지 않았다. 평소 원했던 먹거리를 사주겠다는 약속을 했다. 이 기회에 내가 살고 있는 도시의 모든 산을 올라보기로 마음먹었다. 무슨 산이 있는지 조사하고 위치와 고도, 등산로들을 파악했다. 그리고 나서 서로의 상태를 고려해 세부적인 계획을 세웠다. 산에 가기 전날에는 좋아하는 간식들을 미리 챙겨두었다. 산에서 하나씩 먹는 그 재미로 걸었다. 걸으면서 여유가 없어 하지 못했던 이야기들도 편하게 나누고 함께 노래도 불렀다. 땀 흘리며 다리가 너무 힘들어 멈추고 싶던 순간에도 서로 의지하며 견뎠다. 몇 번의 등산은 즐거웠고 다음에 또 갈 거라고 했다. 하지만 아이들과 등산을 하는 것도 때론 굉장한 인내심이 필요하다. 사실 운동하러 나간다고 하면 어른들도 귀찮을 때가 많은데 아이들은 더한 것 같다. 어떨 때는 집을 나서기 전부터 온갖 투정이 시작된다. 피곤하다거나 몸이 안 좋아서 쉬고 싶다며 짜증을 내기도 했다. 그런데 달래서 겨우 산에 오르면 언제 그랬냐는 듯 방긋 웃는다. 정상에 오르면 집을 나서기 전에 그 표정은 온데간데 없다. 땀이 너무 나서 힘들어하던 아들도 물 한 모금 마시고 세수를 하고 금방 생기를 되찾는다. 등산을 한 날은 체력 보충을 위해 특별한 메뉴를 먹었다. 아이들은 산에 가기 전에는 힘들어해도 정상을 찍고 내려오면 금메달이라도 딴 것 같은 표정을 지었다.
무언가를 해냈다는 뿌듯함이 얼굴에 그대로 드러난다. 목표한 대로 모든 산을 오르고 나서는 가고 싶은 산을 골라서 다녔다. 오늘은 땡땡 산이야 하면 아이들은 엄마, 오늘은 왠지 그 산 안 가고 싶은데요. 가까운 곳으로 골라주세요. 라고 했다. 그 이후로 산에 대해 함께 이야기 나눈 시간이 많아졌다. 한번 가서는 잘 기억이 안 난다. 하지만 여러 번 가거나 특별한 일이 있었던 산은 오래 기억했다. 아이들이 걸으면서 떠들고 장난치느라 아무것도 남는 게 없을 줄 알았다. 그런데 의외로 산의 특징들과 어디에 뭐가 있는지를 잘 설명하는 걸 보며 놀랐다. 그렇게 산에 오르는 동안 아이들은 몰라보게 달라졌다. 투정도 덜해졌고 걷는 속도도 많이 빨라졌다. 산에 갔다 오면 배고파서 식사 태도가 좋아졌고 편식이 줄었다. 등교를 하지 못했던 한 달 반 동안 정확하게 22번의 산행을 마쳤다. 이 도시의 모든 산 정상 밟기와 아이들과 22번의 산행이라는 두 가지 목표를 이루었다. 가볍게 시작한 산행인데 체력이 좋아지니 가속도가 붙었다. 마지막 산행을 한 날은 감격에 겨워 조촐한 파티를 열었다. 다리가 후끈하고 몸은 피곤했지만 그 어느 때보다 행복했다. 목표를 정하고 계획을 세우니 어떻게든 이루었다. 아무 생각 없이 걸었다면 중간에 그만두었을지도 모른다. 시간이 주어졌고 그 안에 해야 할 일이 분명했다. 도장 깨기처럼 다녀온 산을 하나씩 지우다 보니 도전하는 재미가 더해졌다. 그 덕분에 끝까지 할 수 있었다. 산을 오르면 가족 간의 대화도 더욱 끈끈해진다. 평소에 나누지 못했던 말들을 꺼내기에 충분하다. 맑은 공기 속을 걸으며 나누는 이야기들은 대체로 유쾌하다. 그러니 이런 시간들을 많이 만들어야 한다. 비교적 오르기 쉬운 산길을 아이들과 걸어보라. 멀고 높은 산에 가려면 쉬운 것부터 차근차근 다져나가는 게 좋다. 체력은 그렇게 작은 동네 산에서 길러진다. 집에서 가까운 곳, 만만한 산에 많이 오르길 바란다. 그렇게 익숙해져야 한다. 찾아보면 운동하기 좋은 산은 많다. 누군가가 추천하는 좋은 산이 나에게도 좋은 산은 아니다. 사람마다 체력이 다르고 느끼는 게 다르기 때문이다. 낮은 산이라 해서 만만한 곳은 없다. 낮은 산을 자주 오르다 보면 더불어 자신감도 생긴다. 내가 사는 도시의 산에 많이 올라보고 다양한 길을 익히면서 적응되면 다른 산에도 가보자.
그저 걷기만 하면 되니까 얼마나 좋은가. 그런 시간들이 조금씩 쌓이면 어떤 곳으로 돌아올지는 모르겠다. 그러나 훗날 아이들은 함께 산행하며 보냈던 시간들을 기억하겠지. 힘든 일이 생기면 이 순간을 떠올리며 웃을 수 있지 않을까? 함께 걸었던 그 길을 추억하고 그리워하겠지. 어릴 적에 그랬던 것처럼. 지금까지 장은주 작가님의 이토록 삶이 채워지는 순간들을 낭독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좋은 날 되십시오, 여러분. 앤다줌마였습니다. 고맙습니다.